제가 지금 어저께 라이브 방송하면서 뭐 빠빠까리에서 들깨 농사 짓는다는 분 거기 올라왔거든요. 거기 올라왔는데 여기가 그 대관령 부근에 산골인데 저기 깨가 저 있는데 이건 좀 이따 보여드리고, 요즘에 뭐 고추도 심고 갓도 심고 뭐 별거 하여튼 농작물을 많이 심어, 많이 심어. 예. 그 라이브 방송하면서 들깨 얘기했다니까 막 사람들이 문자 막 보내고 그거 좀 저보고 사달라고. 내가 뭐 농사 짓는 사람 여기 요 지금 주인이 있으니까 이건 파 손질하려고 그래 해놓고 지금 이제 커피 한 잔 먹고 요 들깨 비가 와서 떨다 말한 거 가 보여드리고 이럴 테니까. 요건 뭐예요, 요거?
당귀씨.
아, 이게 참당귀 약재로 쓰는 당귀 씨앗입니다. 당귀. 예. 이건 산당귀씨. 저보다도 모른다, 야. 그거 보고 산당귀라 그래요, 산당귀. <laughs>
대파는 저기 심어놓은 거 아직 판매를 못해.
가봅시다. 아니, 들깨를 가 보여줘야 돼, 저걸.
예?
예? 아, 예, 걸어가면서 먹으면 돼. 걸어가면서. 응. 아니, 커피잔 들고 가요. 그냥 슬슬 올라가면서. 그리고 텔레비전에 연예인들, 드라마 촬영하는 거 못 봤죠? 예, 그 사람들 뭐 커피 마시면서 하잖아. 올라갑시다. 자, 그 아줌마는 안 올라가는데 뭐 수고스럽게 또 같이 올라가려고.
아니요.
<laughs> 아니다, 올라가서 깨를 봐야 돼, 깨를. 요즘은 사람들이 눈으로 봐야, 이게 맨드라미 아니요? 맨드라미 맞네. 깨를 언제 베놨어요?
아, 현재는 한 10일 됐지. 근데 이거 계속
그 저게 말라 있어. 아, 떨어난 게 있다 그랬지?
떨어난 거 많이 떨어나서 이거 비서 저 위에 저쪽에 깨를 많이 떨어.
어디 저 위에 또 있어요?
아, 저쪽 옆에 더 깨가 많이 나오죠. 감자가
뭐 깨를 많이 심었네.
많이 심었어.
올해 깨가 어때요? 잘 됐습니까? 어때요?
아, 잘 여물었어.
잘 여물었다고요? 깨가 잘 여물으면 기름도 더 잘 나오죠?
아, 당연하지.
짬을.
아니, 뭐, 가져가가지고.
뭐 많이 심었네, 깨를 올해.
깨거리 봤어. 얼마나
그거 다 뱄네.
배가 이렇게 덮어놨더니.
이게 해가 나이 떨 거 아니에요?
해가 나야 돼.
해가 나이 떠는데, 이거. 한번 봅시다. 어떻게 해놨나. 이거 이제 조기가 깨밭이잖아요. 근데 비었어요, 깨를. 비갖고 이제 이게 마르면 떨으려고 덮어놓은 거예요. 그리고 집에 좀 떨어난 게 또 몇 마리 있대. 먼저 떨은 게 있대요. 먼저 말란 거 먼저 떨었대. 아이, 그 조금만 보여주면 돼. 그 비 오는데 젖으면.
아니, 좀 물이 고여가지고 물이 그렇게 많이
깨 젖으면 잘 안 말라요.
아, 이게 이제 깨, 들깨입니다. 들깨 농사진 거 비 갖고 말려갖고 떨으려고 하는데 비가 자꾸 갖고 덮어놨어요. 덮어놓은 거예요. 봐. 이게 들깨입니다. 들깨. 들깨인데 요게 이제 깨알이거든. 요게 깨알. 아우, 막 깨 냄새가 막 난다. 이거 떨어야 돼. 근데 지금 비가 와갖고 젖어갖고 이게 말란 다음에 떨어야 되거든. 근데 집에 말려놓은 게 또 있대요. 말려놓은 게. 그래갖고 뭐 필요하신 분은 전화하면은 이제 택배로 보내드릴 거예요. 제가 나중에 영상 끝부분에 전화번호 올려놓을 테니까 들깨 주인하고 직접 통화를 해갖고 필요한 분은 뭐 사셔도 사시고 그러면 됩니다.
아, 물이 저렇게 많이 고여서
덮어놔요.
아니, 쏟아내야 돼, 물을.
이거 어떻게 쏟아?
바가지가지고 이쪽으로 퍼내가지고 쏟아야지.
이 비닐 안 찢어지나 저게?
아니, 안 찢어지는데, 아니, 퍼내면 되지.
퍼낸다고요?
그럼 퍼내야 돼.
요. 아니, 퍼내지 말고 그냥 놔둬. 그러면 흘러갖고 그냥 넘쳐. 그게 더 나아요, 차라리.
그러니까.
예, 그냥 퍼나다 저 비닐이 찢어지는 것보다는 더 나아요. 예. 아니, 그 어차피 그게 비닐이 안 찢어지니까. 그리고 해가 나면 차라리 그냥 저거 하는 게 낫지.
비가 와도 너무 많이 오니까, 아유.
내일 모레까지 온다는데 뭐. 비 많이 온대요. 비 많이 온대. 아니, 저거 덮어놔야죠.
아니, 여기는 그렇게 쪽이니까, 뭐, 그걸 하지 않지.
예?
괜찮아. 바람 좀 들어가게 놔둬.
저 밑에 저거 많이 떨었네.
여기 또고 저쪽 편에 많이 떨어져.
저기서 떨은 건 집에 갖다 놨어요.
여기 떨은 거하고 저쪽 옆에 떨은 거하고.
저거 가봅시다. 떨은데. 떨은데도 봐야 돼서. 그래야 사람들이, 아니, 뭐 도시 사람들이 뭐 아나 깨농사 어떻게 짓는지도 모를 거야. 그냥 들깨가 맛있다는 거 뭐 알지. 농사 진 거는 막, 여기서 농사 진 거 짜먹으면 사 먹는 거하고 맛이 틀려요.
그래.
맛이 달라. 이게 이제 깨 쭉쟁이잖아, 이게 떨은 거.
다른 밑에 깨.
예, 이게 깨 마당에 쭉쟁이, 쭉쟁이. 예, 이건 다 떨은 거래요. 다 떨어고 집에 갖다 놨대, 맨날 벌써. 그리고 이제 아직 못 떨은 게 있거든. 아직 못 떨은 게 있어갖고, 비가 오지 말아야 다 떠는데, 비가 자꾸 오니까 지금 못 떨고 있어요.
여기 이게 안 떨 거예요. 안 떨고 저리 물이 시원한데.
이것도 안 떨은 거래요?
저도.
이게 왜 요로 안 덮어놨지?
이게 깜빡 모자라가지고.
이건 아직 안 떨은 들깨.
막 오늘 꽤 많이 심었네.
저쪽 이 고래 많이 심었다. 저쪽은 다 다 떨어져.
아이, 그거 안 올라가 봐도 돼. 아이씨, 뭐 저건 고추도 팔아요?
다 떨어져. 그래서 계속 판매하는 거지. 그 짝집으로 전국으로 나가고 있어.
아, 짝짐으로.
어.
그러면 저기 농산물 센터 그거 갖다 주겠네.
어.
그거 갖다 주면 소매로 파는 것보다는 좀 덜 받을걸?
덜 받지. 아무리 덜 받고 말고.
예, 소매로 파는 게 좋아. 근데 소매로 팔려면 이제 또 택배 보내주고 이러려면 좀 번거로운 건 있지.
그 상월오길에도 깨를 심어놨어.
그 어디에다 심어놨어요?
그 위에 밭, 그 뒤에 위에 이게 밭도 이런 걸 거기다 많이 심어놨더니.
이 밭이 마당이 다 한 거 떠른 그래요?
안 떨었지. 그거 짤이 들은 거.
이게 말라야 되잖아요.
아, 말라야 되는데, 아, 비가 오니까 막 한 마리.
아유, 이 비가 와갖고 이 지경이 됐네. 이게 밭인데 이게, 요 지금 밭을 까보면요, 요 안에 빨간 알맹이가 있어요, 밭이 요게. 이 비가 와갖고 이 큰일이야, 이거. 비가 자꾸 와갖고, 아유, 여기 봐. 요 빨간 게 보이잖아요. 요게 팥 알맹이에요, 요거. 요게. 예. 요게 밭이, 아유, 한 빠져나왔다. 상추도 심어놨대.
배추, 배추.
배추?
어, 배추. 배추, 무.
무도 심어놨어요.
어, 무도 다 갖고 있어.
그럼 사람들 택배 보내달라면 보내줄 수 있겠네.
아, 그래.
아, 제가 영상 올릴 테니까 요 주인하고 물어봐요. 주인분한테 고추, 뭐 상추, 파 이런 거 보내줄 수 있나고. 예, 그 보내줄 수 있다 그러면 보내달라 그래요. 돈만 좀 보내줘요. 어. 이건 뭐 고추, 이게 무슨 고추래요?
이거 여러 가지, 이건 청양이 저 밑에
뭔 고추 많이 심었네.
여러 가지.
많이 심었네.
이 꽈리고추, 꽈리.
꽈리 반찬에 먹는 꽈리 고추.
예, 꽈리고추.
쭈구리 고추라 그래. 쭈구리.
꽈리.
아, 이건 맛있어요, 볶아 먹으면. 무도 팔아요? 이 무?
아, 무, 이쪽에 봐. 여기, 이쪽에.
가봅시다.
이거 일본 찍어봤어.
아, 야, 좋다. 이거는요, 농약도 별로 안 치고.
뭔가 왔었지.
예, 이거는 진짜, 이거 진짜 좋은 배추, 여기. 꽤 많이 심어놨네.
이거 배추.
배추는 뭐 팔 게 없겠다.
아니,
집에 배추는 뭐 김장, 그냥, 이게 농약 안 치니까 배추가 벌레가 먹어 구멍이 뻥뻥 뚫는데 이게 맛있어요. 아, 이거 맛있는 배추. 어, 많이 심어놨네, 고추.
저 밑에 저기 청양이, 매운꽃.
저면 어떻게 매운 거라고요?
어.
어. 아, 해가 나야 되는데, 그죠?
아니, 해가 나 큰게, 아유,
해가 안 나 큰데, 해가.
아니, 그러면은 전화번호를 올려놔요? 들깨 사시는 분들 연락하라고? 전화번호.
네, 네.
예, 알았어요. 그럼 전화번호 올릴 테니까 전화가 오면 그렇게 자세하게 얘기해줘요.
네. 네.
들깨 한 마리 얼마고, 가격 얼마 정도예요, 들깨 한, 예.
가격? 얼마요?
8만 원 상에는 8만 원 봐.
8만 원.
근데 이 택배비 들어가면 한 5천 원 더 들어가지.
아, 택배비. 예.
응.
택배비 85,000원 그럼 택배비 포함해갖고.
아, 그래, 그래.
그 대신에 뭐 한 사람이 뭐 30만 원, 50만 원 이렇게 많이 사는 분한테는 그건 택배비 받지 말아야 돼.
그러면 좀 그래. 예, 그래.
예, 예, 예. 그 사람 그런 멋이 재미가 좀 있어야 돼.
예, 그래.
예.
어, 그래.
올라가는 분이요, 만두 아줌마하고 아주 아주 잘 아는 분인데, 예, 아주 아주 하여튼 어쨌거나 저쨌거나 잘 아는 분인데, 여기 뭐 들깨도 심고 고추도 심고 하여튼 뭐 농산물 농사 많이 지어요. 근데 여기 감자를 심었대. 감자 또. 감자 다 안 캤잖아요. 그 땅이 말라야 캘 건데.
아니, 안 말랐는데 위에 비만 오면 계속 있지.
비 안 오면 캔다고요? 이야, 저기 뭐 들깨 저것도 다 여기서 심은 거래요?
다 떨어져.
와, 올해 엄청 심었네, 들깨로. 응? 뭘 저래만 심었나, 올해 들깨로. 저 위에 저게 들깨입니다. 저기 보이는 게 저게 떨은 건데, 저 한번 보세요. 들깨. 저게 들깨 떨은 무대기입니다, 무대기. 이야, 엄청 많이 심었구나. 이게 뭔 감자래요? 이거 캔 거래요?
두백이라고 제일 맛있는 게 두백.
이게 분가루 많이 나오는 거잖아.
예, 두백. 좀 많이 나와.
두배기, 두배기. 예, 만두 아줌마하고 잘 아는 분이요. 농사지인데 이거 심은 두배기, 두배기. 가루 많이 나오는 감자. 이 감자 안 캐면 썩을 텐데. 빨리 캐야 되는데. 아, 호박. 예, 호박도 전화하면 택배로 보내줍니다. 호박도 택배로 보내줘요. <laughs> 호박도. <laughs> 호박도 택배로 보내줘. 아, 이제 좀 택배로 파는 걸 좀 알려드려야지. 가르쳐드려야 돼. 아, 택배 파는 걸 좀 가르쳐드려야 돼. 야, 들깨 저건 진짜 많다. 저게 들깨 마댕이.
어, 마당인데 그거 아주
와, 저봐요.
한 두 번만 왔어.
두 가마니 나왔다고요? 벌써 꽤 많이 팔았겠다. 이게 두백이라고요?
아, 두백이.
비닐을 삐겠구나.
이게 캐다가 비를 만나가지고 그랬잖아.
아이고야, 비 안 오면 이거 자꾸 캐야 되는데, 이제 놔두면 이게 썩는 게 있다고.
그래. 썩어.
두백이 굵지 않다 그래.
올해 이게 너무 날씨가 뜨거워가지고, 나 뜨거워가지고 많이 안 굴렀어.
날이 너무 뜨고 그래요. 이런 거는, 아니, 두백이 가루가 많이 나온다 하더라고.
아, 녹말을
예.
그렇게 많아.
이거 다 캐려면요, 며칠 걸리겠네.
그렇게.
사람 사서 캐야 되겠다.
아이, 뭐 사서 캐지.
만두 아줌마가 몸만 안 아프면 와서 캘 텐데. 에이. 아이, 그 아줌마 이 당시 욕을 잘해갖고 말이야. 아, 요새는 욕 안 하더라고.
이걸 좀 들어야지, 이거 계속 들이고 왜 이거.
예. 예, 요새 또 유튜브 촬영할 때는 욕을 잘 안 하셔. 또 이제는 알았어. 아, 이거 욕하면 안 되는구나. <laughs> 알았어. <laughs> 그래 자꾸 잔소리 했더니까 이제는 그 촬영할 때는 욕을 잘 안 하셔. <laughs> 그러니까 사람이 뭘 좀 알아야 돼요. 알아야 돼. 감자가 째째한 거요. 반찬 해 먹으면 좋은데.
그래, 그래.
그죠?
그러면 반찬에 굽은 거.
이것도 택배로 보내달라면 보내준다고요?
그래.
예, 여기 저기 택배로 보내달라면요 감자도 보내줄 수 있답니다. 예. 아유, 비 오는데 내려갑시다. 예, 뭐 캐난 것도 있는데 뭐 비가 쏟아져 지금 비가. 이거
아, 그거 놔도 돼. 그거 놔둬.
왜 놔둬 이거?
아, 야, 이거 하나 놔둬.
호박도. 근데 호박은 몇 개 안 달렸어.
호박 사방 있어.
사방 있다고요?
호박.
그러면 영상 보시는 분들 호박도 보내달라 그러십시오. 예, <laughs> 호박도 보내달라 그러면 감자 보낼 때그 박스에다 같이 보내주면 돼요. 뭐 가격은 전 잘 모르겠어. 뭐 가격 뭐 받을 만큼 받겠지 뭐. 근데 이게 호박이 무슨 호박이나
이 약호박.
호박죽?
호박죽 하는 거.
호박죽 끓여 먹는 호박이에요?
이게 호박죽 끓는 게.
어, 벌써 이렇게 컸네.
이건 거.
야, 이거 물었다.
아, 좀
이거 호박죽. 호박죽 끓여 먹는 거. 예, 그거 갖고 감자전 한다고요?
감자부치기.
아, 오늘 또 감자 부치기 한답니다. 감자 부치기. 두 개 농사 진 거 갖고 감자. 이거는 무가 왜 벌써 이렇게 컸나?
아, 이건 먼저 패가 팔아먹은 게.
팔아먹었다고요?
아, 팔아먹은 게 나무.
호박도 있고 고추도 있고 감자, 들깨, 그리고 대파. 예, 이런 거 제가 영상 나중에 마지막 부분에다가 전화번호 올려놓을 테니까, 예, 저보고 뭐 사달라고 물어보지 마시고 여기 주인한테 전화를 하세요. 그래갖고 보내달라 그러면 돼. 만두 아줌마하고 잘 아는 분이니까 뭐 여러 가지 다른 걱정은 할 필요 없어요. 그냥 돈만 입금시키고, 예, 보내달라 그러면 돼. <laughs> 제가 자꾸 돈 얘기한다고 또 저한테 뭐라 그러지 마시고, 어쩔 수 없어. 돈이 제일 중요한데 뭐. 맞죠? 돈이 제일 중요해.
아, 고추가, 아니 고추가 이게 지금 꽃이 피는 게 이게 달리나? 고추 이게 청양고추래. 야, 이건 뭐 배추가,
모닝고추.
아, 뭔 고추요?
모닝고추.
모닝고추.
이거 물 좀 틀어주세요.
근데 모닝고추가 뭐, 아, 큰 거는 따서 팔아 먹었구나. 큰 건 따서 팔아 먹었어.
물 좀 틀어주세요. 물 좀 틀어주세요.
이게 감자 이름이 두배기.
응, 이거 아주 분이 너무 좋아.
이것도 택배 보내준다고요?
아, 이거 엄청 맛있는 감자, 감자인데.
예, 이것도 택배로 보내준답니다.
응.
두배기.
저거
왜 얘는 강냉이가 왜 이렇게 요 와서 이렇게 한 개가 와 있냐?
아, 씨알라고 <laughs> 그거 너무 익어갖고 그냥 놔두세요, 자기. 바빠가지고.
두배기 맛있지. 근데 저거 비 오면 저거 감자 빨리 캐야 되는데.
해야 돼.
저 뭐야.
아, 이제 좀 끝이겠지, 이거.
일단 반은 좀 판 좀 틀어.
야, 가래 주워놨다. 이거 가래 불에 구워 먹으면 맛있어요.
아, 보면 맛있어.
아궁지 불 떼고 뭐 이거 불에 넣어놓으면 이게 아가리가 쩍 갈라져요. 그럼 꼬쟁이 가고 아, 이거 내 산속에 있을 때 이게 아무리 먹어도 배가 안 부르더라. 구워 먹다가 나중에 집에 던져.
그 재미삼아 한두 개 뭐, 그치?
아이고 재미, 저 달리는 애는 가래가 엄청 달려. 그 구렁창 내려가면요.
먹어볼 것도 없어요, 그거.